1렙 2.
오케이.
뭐야? 아, 안 움직이고 있었어. 아, 근데 부시가 존나 짜증나네 이거. 미드.
네, 서포시면 부시플레이 당연히 알아야지.
뭐야 저건? 누구?
창균, 아, 진짜 창균이 지금 많이 쫄아 있는데?
아니, 제가 여기 부시 있을까봐 이거 존나.
아, 여기지롱!
아! 아, 씨발.
아, 존나 웃기네.
되는데?
아니야, 그냥 뒤에 가서 피 채우고 있다, 나 같으면.
어, 당연하지.
하지만
오호! 오,
창균이 성격상 한번 뒤라로 올 거야.
오,
그걸
피를 채운다. 실시.
피 채우다가 라인 바뀌었는데?
어.
오,
오, 선빵.
선빵이다. 선빵 필승. 창균이 지금 잔뜩 긴장했는데? <laughs> 안 맞아.
와우!
오, 헤드캡인가?
오,
오, 이게 뭐야? 창균이?
안 봐준다.
확인.
이게 지찬이가 mana가 왜 이렇게 많냐면은 CS를 계속 잘 먹어서 그래. 도란링으로 mana 채울 수 있잖아.
아, 도란링 만화 채울 수 있어?
너는 CS를 버리고 애 딸 생각으로 지찬이는 CS 하나 다 먹고 있잖아 지금.
어.
근데 도란링 잘 읽어보면은 미니언 기본 공격 적중시 아 그거 사라졌네.
아, 그런 게 있어?
아 패스했구나. 생각 그리고 1대1 룰에 CS 100개 먼저 먹는 사람이 이기는 룰 동시 적용해.
이거 안 돼요? 전 안 맞을걸요?
창균이 긴장한 것 같은데?
집중하는 거지. 긴장이 아니라.
이 쓴다, 이 쓴다, 이 쓴다!
아, 레벨이 딸리네. 씨.
야, 근데 창균이 라인전 왜 이렇게 불안하냐?
술 마셔서 그런가?
그 라인 안, 아, 라인을 별로 안 써봐서 그런 거 아니야?
오, 상규 있어 온다. 오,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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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 그 뭐야? <laughs> 스킬 다.
됐다.
야, 이거 너무.
이게 지겠는데, 이거? 너무 그냥 이기는데, 이거?
됐다, 이거 진짜. 아, 씨발, 방금 개실수했어.
형이 많아도 이제 없는데. 아, 지찬이 스킨 두 개네.
아, 나 CS 100개로 간다. 창균아.
아, 지찬이 럭스한테 지기 쉽지 않던데.
<laughs> 좆됐어요. <laughs>
이거 드세요. 아, 나.
야, 저기 ARS 목소리 한 번 더 듣겠네.
아, 체력 언제 차?
<laughs>
아, 씨발. 똑같네.
CS 2배 차이네.
난 CS 버린다.
난 100개로 간다.
씨발.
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이번 쉴드 잘 쓴 것 같은데. 야, 뭐야 이게?
어! 좆됐어.
아, 뭐야.
아, 뭐야?
끝났는데, 이거?
창균아, 어떡해, 이거? 아!
아! 씨.
<laughs>
아!
나갈게. 이제 뭐로 가나?
존나 아깝다. 씨. 아. 아, 존나 아깝네.
1대0.
뭐라고?
아.
아.